굳게 닫혀버린 맘 이젠 돌아갈 수 없기에. 맞아? 맞아.
네, 맞아요.
흘러내린 눈물을
억지로 억지로 아, 닦아내.
닦아내. 빨리 닦아내야지. 재한이가 곡 쓴 거 중에 이게 제일 좋아요. 이게 제일 잘 썼어요. 저 이거 약간 재한이 TMI인데 재한이가
내 TMI를 왜 당신이 말하세요?
그 첫 곡이 그거 혹시 아세요? 옛날에 재한이가 2인조로 한번 <laughs> 거기 타이틀곡 앨범에
오지 마세요. 뭐야?
수록곡인데 잘 들어보세요.
누구야?
누구인가?
누구인가?
누구인가? 누구인가?
누가 내 TMI를 말해왔는가? 이건 TMI는 아니에요.
네, TMI는 아니죠.
이미 다 공개된 거야.
모두 잊어버리게 해줘.
그거를 잊어버리고 싶어. <laughs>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다 아시면서 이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해주셔서 <laughs>
알고 계셨어.
갑자기 부끄럽네요. 아, 여러분들 어떻게 보지 이제? 좋아요.
그래서 전 지금 노래가 제일 좋다고요.
미쳤어 시작된 my madness 멍하니 떠나는데 하루는 다 지나가 널 잊기 전에 어떻게 잠이 들어 널 안으로 가는
<laughs> 이 노래 모르지? 이 노래 모르지? 재한이 그때만
And I think away 이런 노래 있어요, 여러분. 그 가사도 내가 썼는데 <laughs> 그때는 어떤 그런 감성이 나왔지? 그 감성은 거짓이었나요? 그 가사 내용이 엄청난 내용이에요. 아시나요? 그 내 친구 뒤로 손을 잡고 <laughs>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? 아, 잠깐만, 그럼 이거 다 찾아볼 거잖아.
어? 아, 아직 모르시는 분도 계시구나.
그쵸.
어차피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다. 그 뮤직비디오 있어요. 잘 봐. <laughs> 이게 뮤직비디오 이게 앉아 보여. 이래갖고 이런 거 있어요. 이런 거.
막 그때 손가락 이래가지고 라라라라라라 팬시 이러고 그때 히퍼가 되고 싶었어요. 했는데 이렇게 입고 왔는데
잔님이 민재님 과거도 쏟아내래요.
저의 과거는
민재 형 유튜브에
야! 야, 그건 진짜 하지 마, 진짜.
알겠어.
저 진짜 진짜 저 지우고 싶은 그런 모두 잊어버리게 해줘.
아니요, 보신 분들은 다 계실 거예요. 지워. 아, 잠깐. 아, 이거 제 방송이에요.
아!
그때 민재 형이 지워 주영 선배님과 효린 선배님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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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운다 그냥 하지 마라.
아, 잠깐만, 이거 지금 선배님들 얘기하고.
알겠어.
주영 선배님과 효린 선배님의 지워라는 곡이 있어요.
아니 괜히 왔어요.
그 곡을 했어요.
이게 괜히 왔네.
막 지워 지워 뭘
그때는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정말 두려웠어가지고 그때는.
다 봤대요. <laughs> 이미 다 보셨어.
네, 근데 뭐 지금 근데 그때가 있으니까 지금의 저도 있는 거죠. 아, 왜? 전 댓글 안 읽을 거니까, 댓글 안 읽을 거니까.
여러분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.
야 이씨, 야. 야, 근데 나 진짜 민나 순수하게 생겼지 않나?
그러면 조금 더 까봐요.
안 돼. 그럼 내가 약간 마스크를 벗는 기분은 내 옷을 전부 다 벗는 벌거벗은 기분이야.
살짝 살짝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알겠어요. 그러면 그 한번 그렇게 해서 지워요. <laughs> 못 찾으시겠으면은 지워 학엔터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세요.
<laughs>
유튜브에.
나 쌤한테 영상 다 내려달랄 거야.
저도 얘기해봤어요.
<laughs> 안 내주지.
까먹으셨대요.
<laughs>
비밀번호를.
있기 때문에 지금도 있기 때문에.
조민재를 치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아, 야,
왜냐면 안 나올 수도 있고 학엔터 아니면 지워.
그냥
그리고 그때가 어디였죠? 부산항 축제였나요? 아, 맞을 거예요. 부산항 지워 학엔터 치면 아마 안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.
진짜 미치겠네.
네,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그냥 학엔터 치시고 저희 학원 다닐 때 영상 많으니까 다 보세요. <laughs>
여러분 그러면 진짜 안녕. 31일 날 봐요. 인사 같이 해요.
안녕.
은준이도 인사할래요?
봐요.
은준이 지워 찾아보고 있었어.
야, 진짜 저 컴퓨터를 지워야겠다.
안녕. 안녕.
조민재 치면 안 나옵니다, 여러분.
그쵸, 조민재를 치면 안 돼요.
아이씨. 아, 근데 진짜 나 저 다음에 재한이 제 폰에 있는 거 한번 풀게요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안녕.
안녕.